안녕하세요, 해강호재입니다. 자, HLB입니다. 자, HLB 계열사 오늘 인수 합병과 관련되어 있는 소식이 좀 나왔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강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특히 계열사 HLB 이노베이션이 그러면 주가의 어떤 영향들, 그리고 HLB의 어떤 급등 가능성들을 한번 투자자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완전 자회사 편입을 위해서 HLB가 미국 자회사죠. 베리스모를 인수 합병한다라는 소식들을 밝혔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삼각 주식 교환이라고 있습니다. 자, 요걸 통해서 인수합병한다는 내용인데, 요건 대체 뭔지 오늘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들이 실제 HLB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미국 자회사 베리스모 CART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회사죠. 앞서 우리 HLB 이노베이션이 100% 자회사인 우리 HLBI 우리 USA가 베리스모와 삼각 주식 교환 방식으로 합병을 진행한다라고 이제 밝힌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베리스모 실제 치료제 그 킴리아라고 해서 개발한 펜실베니아 대학의 연구진이 이제 설립한 회사예요. 그래서 차세대 CART 플랫폼을 통해서 뭐 난소암, 뭐 담관암, 중피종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임상 일상을 좀 진행하면서 앞으로 좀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우리 이번에 HLB 이노베이션도 인수합병을 지금 시기에 좀 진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후에 뭐 임상 2상이라든가 3상이라든가 향후의 미래를 보고 지금 이렇게 합병으로 좀 진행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번 인수합병을 통해서 HLB 이노베이션은 베리스모의 임상이라든가 이런 성장 가능성을 밑에서 이제 지원해주면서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라는 것이 큰 틀에서 목적입니다. 네, 이렇게 밝힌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 HLB, 우리 지주사인 우리 HLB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당장은 효과는 없어요. 제가 단언코 <laughs> 말씀드릴게요, 투자자분들. 이것 때문에 HLB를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HLB를 매수하시면 안 되고, 요것 때문에 HLB 급등할 거야 라고 투자자분들 기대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HLB 급등 안 나오네? 왜 급등 안 나와? 뭔가 인수합병 한다면서, HLB 이노베이션이 인수합병 한다며? 아무 효과 없어요, 투자 여러분들. 네, 일각에서는 뭐 호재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호재 아니니까 일단은 두근두근 거리는 우리 심장 이렇게 좀 낮춰놓고요. <laughs> 심박수 좀 낮춰놓으세요. 흥분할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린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저거 삼각 주식 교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각 주식 교환, HLB 일단 이노베이션 차트를 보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방식은요, 모회사는 자회사를 통해서 인수 대상 기업을 통해서 이제 거래를 진행하는 거고요. 모회사는 자회사의 새로운 주식을 발행하거나 자회사의 자금을 제공해 줍니다. 예, 그러니까 돈을 갖다 이제 넣어준다 이거죠. 그래서 자회사는 이 주식을 사용해서 인수 대상인 회사들을 주식을 사들이는 거예요. 주식을 그러니까 인수하는 겁니다. 그 돈을 가지고. 이거 특징적인 게 있는데 왜 그러면 굳이 이렇게 할까요? 자회사가 인수 절차를 직접적으로 진행하는 과정에서 모회사의 주식이 인수 대상 회사의 주주들에게 지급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 HLB 이노베이션이 자회사인 우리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와 삼각 주식 교환 방식을 누구하고 하는 거예요? HLBI USA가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삼각 구조죠. 이거 좀 어려운데 헷갈리지 않게 잘 할게요. 자, SK 이노베이션, 자, HLB 이노 이렇게 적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USA라고 그냥 적을게요. 예. HLBI USA. 예. 그리고 하나는 뭐예요? 바로 베리스모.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 기업이. 그래서 트라이앵글, 삼각, 예, 이렇게 지금 교환 방식이라고 해서 이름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뭐예요? 네. 조금 더 법적 절차를 쉽게 하고 세금 문제에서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M&A 상황들을 좀 더 벗어나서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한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회사 어쨌든 우리 HLBI USA를 통해서 베리스모를 이제 통해서 이렇게 자본 투입 또 인수합병 과정을 이렇게 좀 절차로 마무리가 되면 우리 HLB 이노 입장에서는 베리스모를 완전히 삼킬 수 있는 100% 완전 자회사로 만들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HLB 이노베이션이 이런 주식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베리스모를 이제 인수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는 것, 이거 HLB 이노베이션에게는 어떤 호재가 될까요? 단기적으로 만약에 HLB 이노베이션이 요걸 가지고 주가가 뛰어오른다 그러면 매수하란 얘기가 아닙니다. 혹여나 HLB 이노베이션을 물려 계시던 분들 계실 수 있죠. 뭐 예를 들면 4,000원대나 4,500원대나 여기 윗가격에 물려 계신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그분들이 투자자분들 잘 털고 나올 수 있는 저는 기회를 준다고 봅니다. 예, 만약에 요것 때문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 나온다면 저는 위에 가격에서 물려 계신 분들 잘 털고 나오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HLB 이노베이션을 뭐 끌고 가면서 중장기 투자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자, 바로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렇게 인수합병하는 과정에서 네, 우리 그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것들도 그렇고요. 단기간에 뭔가 금방 시너지 효과 나면서 막 우리 그 매출이나 이익 성장으로 막 부풀려지고 막 아니면 뭐 우리 미국 FDA라든가 아니면 뭐 신약 허가라든가 뭔가 나올 수 있는 것으로 가려면 최소 임상 2상 이상 또는 3상으로 넘어가 줘야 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 만약에 이게 기술적으로 단기간에 만약에 이게 급등으로 나온다면 이거 털고 나오는 게 맞다. 그리고 차라리 지주사 HLB 또는 HLB제약 뭐 이런 쪽의 종목들을 투자자분들이 관심 갖고 HLB 이노베이션에서 자금을 그쪽으로 이동하는 게 저는 맞지 않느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HLB를 뭐 떠나가라 이게 아니라 HLB 이노베이션에서 떠나서 HLB나 HLB제약 이쪽으로 투자자분들이 투자하는 이런 종목 자체를 같은 계열사지만 그렇게 전환하는 게 낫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HLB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렸듯이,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호재가 아닙니다. 네, 급등할 이유도 없어요. 이것 때문에 급등할 이유는 없다. 네. 자, 무슨 얘기냐면 HLB는 결국은 지주사잖아요. 그렇죠? 지주사. 네. 그리고 HLB 이노베이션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모회사, HLB 이노베이션 자회사, 그리고 완전 편입되는 베리스모 이렇게 놓고 봤을 때 HLB 이노베이션이 베리스모와 어쨌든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인수합병하고 향후에 그 뭐 임상이라든가 또는 뭐 신약 개발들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좀 글로벌 기업으로 좀 도약해 볼게 하고 SK 이노베이션이 뭔가 좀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HLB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시너지 효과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향후에 뭐 6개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몰라요. 그건 이제 나중에 임상들을 거쳐가면서 실제 베리스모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임상건들이 난소암이라든가 담관암, 뭐 중피종 이런 것들이 얼마나 좀 더 신약 개발로 좀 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호재가 될 수가 없죠. 이해되세요? 장기적으로는 우리 SK이노베이션이 그래 베리스모를 삼켜가지고 그래 이만저만해서 나중에 매출도 늘어나고 뭐 신약 개발 허가 가능성 기대감도 있고 좋단 말이지. 우리가 계산해보면 그냥 좋단 말이에요. 좋은데 이거는 장기적으로 나중에 길게 봤을 때 그 가능성이 있을 때 HLB도 같이 효과를 보는 거지, 지금은 서류상 그냥 합병 관련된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거 가지고 HLB가 급등한다? 터무니없는 얘기다. 그러니까 HLB에는 아무 관련이 없다. 투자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아무런 효과가 없다. 그러니까 이 재료 가지고 급등한다, 급등할 것 같으니까 매수해야 된다, 이런 관점을 갖지 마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소 좀 김 빠지는 얘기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 얘기는 명확하게 해드려야죠. 이 얘기 가지고 투자자님들 급등할 겁니다. 급등할 겁니다. 투자자님 호재 나왔습니다. 기대하세요. 내일 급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유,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우리 그렇게 얘기하지 말자. 우리 주식 그렇게 하지 말자니까요. 아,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꾸 해. 그쵸? 실제로 가능성 있는 얘기를 가지고 해야지. 가능성 있는 얘기 가지고. 지금 이거는 급등으로 갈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관계적으로 놓고 보면 HLB 이노베이션의 관계성이 높은 거지, HLB에는 지분법 이익에 따라서 뭐 자회사, 계열사들에 대한 나중에 뭐 이익으로 이제 어떤 반영될 수는 있는데, 그거는 장기적으로. 그래서 의미 없다. 혹여나 투자자님들이 요런 거에 또 현혹돼서 또 혹시라도 또 큰 자본들 또 이노베이션에 들어간다든지, 또는 HLB가 또 호재로 또 급등 나갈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막 마구잡이로 막 비중 확대한다든지 이런 일이 없기를 저는 바라면서 오늘 HLB 계열사, 그러니까 HLB 이노베이션에서 오늘 뭐 완전 자회사로 이제 편입시키기 위한 베리스모의 어떤 그 삼각 주식 교환 이 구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렇게 간단하게 좀 알아두시면 나중에 또 HLB뿐만 아니라 또 다른 아무개 기업들이 또 자회사를 통해서 또 서로 또 합병 뭐 병합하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거든요. 거기에서 또 투자자분들이 판단 내리시면 되는 거야. 네, 이런 일들이 바로 투자자분들에게 경험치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